멜빵도 귀엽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네요. 자, 오늘 퀴즈쇼는요, 농림축산식품부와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이 함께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요, 소비자들이 농산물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믿고 보는 농식품 국가인증 제도를 만들어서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와 같이 풀어볼 일곱 문제 중에 세 문제는 이것과 관련된 문제로 나갈 거예요. 아, 그러면 어렵지 않냐고요? 음, that's no no! 제 이야기만 잘 들으면요, 여러분 정말 쉽게 풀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볼륨 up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단 한 문제만 맞춰도 상금을 받아갈 수 있는 잼뱅크로 진행이 되고요. 총 일곱 문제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오늘은 잼뱅크니까 하트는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고수님이 아우 좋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고, 지금 이세빈 님도 yes yes 라고 외쳐주셨는데, 자, 일단 주목해야 될 게 또 있어요. 주목 주목! 오늘은 농식품부와 농정원과 함께하는 특별한 날이니까 아주 스페셜한 상금이 또 걸려 있습니다. 상금 얼마죠? 무려 칠백만 원이 걸려 있어요, 여러분. 각 문제마다 백만 원씩이 걸려 있으니까 마지막 문제까지 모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죠, 여러분? 바로 일 번 문제 나갑니다. 자, 다음 이모티콘에서 연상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지금 역시나 일 번 문제답게 이모티콘을 보고 어, 명주실, 나일론 중에 골라주셔야 되는데요. 어, 뭔가 벌레가 있는데 이 벌레랑 지금 저 옆에 있는 게 약간 그 실타래 같은 게 있죠. 아마 우리 잼러들은 바로 요거를 잘 떠올리시면서 정답을 맞춰주셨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답은 명주실 맞습니다. 누에고치에서 뽑은 이 가늘고 고운 실을 우리가 명주실이라고 하잖아요. 벌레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실을 뽑네. 네, 이 노래 까먹을까 봐 긴장했거든요. 아, 노래 멜로디 정확하게 했네. 이거 아시죠? 개미는 연습하고 들어와서 또 우리 잼러들한테 이 조금이라도 뭔가 노래를 <laughs> 들려주면서 해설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자, 그러면 이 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 농림축산식품부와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에서 내주신 문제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과일 먹기 전에 아, 여기 농약 남아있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한 번쯤 해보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지에이피 우수관리 인증 마크만 확인을 해보면 돼요. 지에이피 우수관리 인증은 농산물의 생산부터 유통까지 우리가 안전한 농산물을 먹을 수 있도록 인증을 해주는 제도라고 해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 갑니다.
소비자에게 안전한 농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시행되고 있는 제도는 유기, 지에이피. 자, 이번 문제. 제가 앞에 지금 문제를 드리기 전부터 뭔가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길게 얘기했잖아요. 아마 잼라이브를 오래 해오신 잼러들이나 눈치가 빠른 잼러들은 아시겠지만 제 말에 정답이 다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그러기 위해서 말을 길게 한 거예요. 자, 이번 문제 어렵지 않죠? 정답은? 그럼요. 아, 구십이 퍼센트나 맞춰주셨네요. 지에이피 우수관리 인증 맞습니다. 자, 지에이피 우수관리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요, 깨끗한 물을 사용해서 농작물을 재배하고요. 농기계 및 농기구의 청결 관리와 잔류 농약, 중금속 검사 실시 등 까다로운 이 열두 가지의 준수사항에 대해서 통과를 해야 된대요. 자, 그러니까 이 제도가 왜 시행되는 건지 여러분 아시겠죠? 이 인증 마크를 확인하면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삼 번 문제 풀어봐야 되는데 삼 번 문제도 농식품부와 농정원에서 내주신 문제예요. 자, 여러분, 그 임산부에게는 다양한 영양소 섭취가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그래서 농식품부는 이천이십 년 올해부터 임산부를 위해서 연 사십팔만 원 상당의 친환경 농산물 인증을 받은 아주 신선한 농산물과 가공식품 등을 무려 일 년 동안 보내주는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 시범 사업을 아주 진행을 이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문제 드릴게요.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 시범 사업이 시작된 연도가 언제일까요? 이천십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자, 여러분, 음, 제가 연도가 어, 지금 네 가지의 보기로 나왔는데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서 지금 또 알려드렸습니다. 제 입에서 이미 정답이 나갔어요. 그래서 어, 우리 <laughs> 잼러분들 정답 많이 맞춰주실 수 있겠죠? 떠먹여 주신다라고 해주셨는데 정답은? 그쵸, 그쵸, 그쵸. 이천이십 년. 자, 아, 잘못 골랐다고 유채원님이 너무 아쉬워하고 계시는데요. 칠십구 퍼센트가 맞춰주신 이천이십 년이 정답입니다. 아우, 농식품부 너무 서윗하죠? 임산부에게 건강한 이 친환경 농산물을 공급해서 국민 건강, 환경 보전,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화 등 다양한 사회적 가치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올해는 서울, 충북, 제주 등 스물일곱 개 지자체가 약 팔만 명을 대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 내년에는 점차 점차 지역을 넓힐 계획이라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가 고파요 님이 알게 되는 게 너무 많아서 진짜 유익하다고 해주셨는데 잼라이브가 재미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 또 이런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또 애를 쓰고 있답니다. 이렇게 배가 고파요님 같이 또 채팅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으면 굉장히 뿌듯해요. 어, 그리고 답을 너무 정확하게 발음을 해서 알려주셨다고 이렇게, 어, 말씀해 주신 분도 있고, 갑자기 잼누나 시집가요는 왜 올라오는 거죠?
저의 시집을, 결혼을 응원해 주시는 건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잼노분들 마음이 참 따뜻하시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또 사 번 문제 풀어봐야 되는데 너무 유용한 정보들이 많다고 해주셔서 뿌듯합니다. 이어서 사 번 문제도 농식품부와 농정원에서 내주신 문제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동물 복지와 건강한 먹거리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마크 주목하셔야 할 것 같아요. 바로 동물복지 인증 마크인데요. 높은 동물복지 기준에 따라서 동물들한테 미치는 고통과 스트레스를 최소화해서 인도적으로 사육하는 농장에만 발급을 해주는 제도라고 합니다. 잘 들으셨죠? 문제 드릴게요. 높은 수준의 동물복지 기준에 따라 인도적으로 동물을 사육하는 농장은 국가에 무슨 인증을 부여받을 수 있을까요? 지리적 표시 인증, 전통식품 인증, 지에이피 우수관리 인증, 동물복지 인증! 정말 솔직히 발음 너무 정확하지 않아요? 정말 저는 스스로 지금 너무 잘 빨리 읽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어, 지금 찍어야겠다고 하신 분이 있는데 왜 찍어요? 제가 지금 이거 정답 알려드렸어요. 제가 여러분한테 다 맞히시라고 알려드렸단 말이에요. 자, 사 번 문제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정답은 그쵸, 구십오 퍼센트가 맞춰주신 걸 보니까 다 볼륨 up 하시고 잘 들어주셨네요. 동물 복지 인증입니다. 사 년 전세, 아, 사 년 전세 국회의사당님도 오늘 그냥 돈 주려는 거예요? 라고 해주셨는데 제 이야기 잘 들으면 다 맞힐 수 있다고 했잖아요. 키링님도 귀에 때려박는 딕션이라고 해주셨어요. 닭, 돼지, 젖소, 염소, 오리 농장 등 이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을 받은 농장에서는 동물들이 인도적으로 자라기 때문에 더욱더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닭의 경우에는 어, 케이지 없이 자유롭게 살아가니까 좀 더 건강한 달걀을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동물도 좋고 우리도 좋고 일석이조인 거예요. 자, 이렇게 사 번 문제도 풀어봤고요. 오 번 문제 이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드릴게요. 신조어 불멍의 뜻으로 알맞은 것은 불처럼 짙은 멍자국, 장작불 보며 멍하니 있기, 불가사리와 멍게 이 인분. 자, 오늘 어, 힌트 나갔어요, 이거. 오늘 이게 힌트 보고 오신 분들은 맞힐 수 있을 텐데 요즘은 캠핑에서 이게 대세라고 하죠. 어, 오늘의 힌트가 캠핑, 장작불, 멍 때리기 요렇게 힌트가 나갔거든요. 아까 지금 뭐 채팅창에서 뭐 불멍하고 싶다 요런 분들 많던데 정답은 장작불 보며 멍하니 있기가 정답입니다. 팔십삼 퍼센트가 맞춰주셨어요. 이게 신조어인지 저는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불멍이란 말 요즘 많이 써서 많이 보이긴 했는데 새로 생긴 말인지 몰랐어요. 어, 멍하니 이렇게 타닥타닥 타는 장작불을 보고 있으면 뭔가 나를 괴롭히던 이런 잡생각들을 싹 잊을 수 있다고 합니다. 불멍, 요 신조어였어요. 자, 멍게 개불 추가요? 아, 불멍? 불멍! 이렇게? 뭐, 개불이랑 멍게 추가요? 이거, 이거예요?
아재 나가세요. <laughs> 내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런 게 바로 내 스타일. 우리 통한다. 저는 사실은 이런 신조어 장작불 보면 멍하니 있게 이런 거 말고 사실은 개불 멍게 추가요. 이런 게 어, 나도 좋은데. 어, 좋아요. 자, 어쨌든 오 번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육 번 문제 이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이천 년대 초 국군 매점에 공급되었던 이 음료의 맛은 오이, 양파, 쪽파, 마늘종. 자, 여러분 버디언 하면 생각나는 채소 있어요? 근데 그러면 이 버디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지금 군대를 갔다 온 분들만 아시는 거예요? 그래요? 아, 그런 거예요? 어, 이, 그러면은 모르는 분들도 있겠네, 버디언이라고 해도. 이게 저도 지금 아까 알았거든요. 몰랐어요. 정답은요, 여러분. 이게 모르는 사람 많잖아. 봐봐. 양파요, 양파. 이거 알아요, 여러분? 이게 버디언이에요, 여러분. 이천 년부터 군대에 납품된 양파맛 음료인데요. 특유의 양파향 때문에 그 호불호가 확 갈리는 음료라고 합니다. 아, 이거 먹고 나면은 양파 냄새가 너무 많이 날 것 같은데. 나 이제 중일인데 라고 <laughs> 그런 채팅이 올라오고 있네요. 양파지 어니언이라고 여시빵맹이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여시빵맹이님 그러면은 지금 어, 제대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laughs> 어, 그러면은 그 군필잔에 그, 어, <laughs> 찍었다는 분들 역시 많이 보이고, 아, 지금, 아유, 잼라이브 지금 어린 분들이 많아 보니까 나 초육인데 뭔가 이거 봐요. 우리 아빠도 모른다고 한다고. 그러니까 이천 년대 초에 지금 국군 매점에 공급이 됐다고 하니까 요 시기에 지금 그 군대에 갔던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양파 맛 안 나고 박카스 맛 나요 라고 다람쥐님이 요거 말씀을 해주셨어요. 다람쥐님이 이거 드셔보셨네. 나 다섯 살인데, 나 한 살, 나 한 살 뭐야. 한 살이 지금 요 채팅 치고, 아유 정말. 그러면 일단 <laughs> 요거 막 박카스 맛 나는 것까지 알려주시는 걸 보니까 채팅창에 다양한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정보를 얻어가네요. 감사드리고요. 자, 그러면 드디어 마지막 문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럼 다 같이 외쳐주시죠. Final round! 자, 농식품부 그리고 농정원과 함께하는 잼라이브, 그럼 마지막 칠 번 문제 나갑니다. 김홍도의 그림 황묘농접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무병장수, 입신출세, 부귀영화, 태평성대. 자, 지금 그림 보셨죠? 이 김홍도의 그림 황묘농접의 의미가 담겨 있대요. 그림만 언뜻 봐서는 사실 어떤 의미인지 확 와닿진 않아요, 사실. 그죠? 그림만 봐서는. 이미 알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될지, 혹은 약간 느낌적인 느낌으로 요런 의미일 것 같다라고 맞히신 분들 있나요? 정답은?
<laughs> 무병장수에서 어떤 분이 엄청 당당하게 딱 봐도 태평성대네 라고 해주셨는데 무병장수거든요. <laughs> 그림 속 고양이가 일흔 살이고 나비가 여든 살이에요. 그리고 바위도 있었는데 이 바위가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그 장수를 뜻한다고 해요. 그래서 무병장수하세요 라는 의미를 함축해 놓은 그 그림이라고 합니다. 자, 어, 칠 번 문제, 김홍도의 그림과 관련된 문제도 풀어봤고요. 오늘은 한 문제만 맞춰도 위너의 그 느낌을 어, 만끽할 수 있는 잼뱅크였어요. 이제 오늘의 위너들 공개합니다. 자, 오늘의 위너들입니다. 어, 역시 주인공은 나야나님, 스위트민트님, 우빈아버지님, 갈비양님, 슈리스님, 세니니님 등등등 오늘 이만 명이 훌쩍 넘어가는 우승자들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쩌다 보니님도 하나 빼고 다 맞았다고 좋아해 주시고 있고, 어, 나는 loser 외톨이 센 척하는, 아, 예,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그 다들 서로 축하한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이 약간 또 센스 있게 농식품부 보라고 이렇게 또 남겨주신 것 같은데, 우리 농산물 먹으면 무병장수 아님? 이라고 또 무슨 에이아이가 댓글 달듯이 이렇게 또 써주셨는데 감사드려요. 우리 센스 있는 잼러들 아주 최고야. <laughs> 오늘도 다 맞췄다! 라고 좋아해 주시는 분도 보이고, 우리 장예찬님도 상금 받아서 좋아해 주고 계신데요. 오늘 농식품부 and 농정원과 함께한 잼라이브 퀴즈쇼 여러분 어떠셨어요? 우리 생활 속에서 또 알아두면 좋을 유용한 정보들 많이 알아가셨죠? 지에이피 우수관리 인증마크와 동물복지 인증마크 요거 진짜 꼭 기억해 두셨다가 똑똑한 소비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잼러님, 오늘도 저와 함께 꿈의 농원을 아주 아름답게 꾸며주셨네요. 다음에 무엇을 수확해 볼까요? 다음 꿈의 농원까지 기다려주세요. 안녕!
Jam.